와, 맛있다. 아, 진짜 맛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울맛집입니다. 지금 이곳은 신진시장인데요. 지하철로는 동대문역에서 가깝고 지번으로는 종로 5가입니다. 닭 한 마리 골목, 생선구이 골목, 곱창볶음 골목이 있고 한 집 건너 한 집이라고 해도 좋을 만큼 맛집이 넘쳐나는 동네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자탕집 은하네도 있고, 제가 더 좋아하는 동태탕집 찬이네도 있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연탄 돼지불고기집 송정식당도 있고요. 이 동네 나중에 이 골목만 싹 다 모아서 소개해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식당들은 잘 알려진 맛집들에 비해서 덜 알려졌다 뿐이지 점심시간 대기는 물론 손맛 장착 기본인 집입니다. 언젠가는 유명한 맛집이 될 집이죠. 단 한 가지 걸리는 게 있긴 해요. 사람마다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에 직접 가셔서 느껴보세요. 그럼 오늘의 로컬 맛집, 숨은 맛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동대문이고요.
동대문역 9번 출구로 나오셔서 직진하시면 됩니다. 여기서도 직진입니다. 계속 쭉 가시면 됩니다. 옆에 뭐가 보여도.
그리고 가시다가 여기 안경 금은 보석시계라고 있어요. 요 골목으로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서부터 앞쪽은 쌍화탕 파는 집들이 있고요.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닭 한 마리 골목입니다. 여기가 닭 한 마리 골목이에요. 여기랑 요 오른쪽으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생태탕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지금 여기 서 있는 데가 진옥화 할매.
진옥화 할매 닭 한 마리 집 바로 앞입니다.
자리 없죠?
네.
몇 시쯤 자리 날까요? 혼자 먹는 건데?
2시 넘어야 돼요.
2시 넘어야 돼요? 야,
처음엔 1시에 갔었는데 사람이 꽉꽉 차서 2시 이후에 오기로 하고 동묘에 있는 광주식당으로 갔습니다. 광주식당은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줄 서 계시네. 요 집이요, 여기. 생태탕.
2시 넘어서 다시 갔더니 반갑게 맞아주시네요. 정말 인상도 좋으시고 친절하시고 얼굴만 봐도 기분 좋아지는 분입니다. 사장님께서 연탄불에 굽고 계신데요. 연탄이라서 거뭇거뭇하지만 위생적으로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저는 다른 생선도 좋아하지만 저기 연탄불 위에 있는 이면수를 좋아하는데요. 이면수라고도 하죠. 맛에 대한 설화가 있을 정도로 맛있는 생선입니다. 특히 껍질이 아주 그냥 진짜 맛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고하세요.
토요일 2시 20분이었고요. 평일에도 2시까지는 앉을 자리 없습니다. 메뉴는 우선 식사류가 있는데요. 김치찌개, 된장찌개, 생선조림 등이 있습니다. 생선구이는 따로 있고요. 아까 들어올 때 보셨죠? 맨 위가 고등어, 아래 왼쪽이 굴비, 오른쪽이 가자미, 연탄불 위엔 이면수인데요. 드시고 싶은 거 고르시면 됩니다. 저는 고등어구이를 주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주인데요. 이 집 생태찌개가 시그니처 메뉴고요. 혼밥하실 분들 바쁘지 않은 시간에 가면 저처럼 1인 생태찌개를 12,000원에 드실 수 있습니다. 물론 두 분이 가시면 2인분 주문하셔야죠. 공깃밥 별도고요. 안주니까요. 생태찌개는. 그래서 생태찌개 1인분 주문했습니다.
반찬. 반찬은 더 달라고 그러면 되죠?
네.
반찬은 리필됩니다. 당연히. 반찬 그릇은 제 스타일 아니었지만 맛은 반찬 그릇 용서하고도 남을 맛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반찬 그릇이랑 반찬에서 이 집 사모님 성격이 느껴집니다. 손맛은 정말 확실합니다.
고맙습니다.
먼저 고등어가 나왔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밥도 나왔고요. 이 집 밥이 예술이에요. 상호가 이천식당이잖아요. 당연히 이천쌀 맞겠죠? 이천쌀이든 아니든 밥맛 끝장입니다. 밥이랑 고등어구이, 그리고 서비스 순두부입니다.
자,
말 그대로 서비스니까 순두부는 조금뿐이지만 국물만큼은 좋습니다.
뼈를 다 발려서 주셨고요. 소금도 주셨어요.
그냥 가도 돼요? 안 되죠?
와, 진짜 고소하다.
와, 반찬 그릇이랑 순두부 양의 서운함이 그냥 날아가는 맛입니다. 연탄불에서 구워 쫄깃한데요. 고소하고 짭조름해서 정말 밥을 부르네요. 그냥 드셔도 되지만 소금 콕 찍어 드시면 짠맛이 아니라 단맛이 추가됩니다. 소금의 단맛을 아시는 분은 이해되실 거예요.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 이 집 밥이 맛있어서 밥이랑 같이 먹으면 고등어의 기름진 맛이 배가 되는 느낌입니다. 반찬 그릇, 반찬 가짓수, 순두부찌개 양 다 필요 없습니다. 고등어 맛보면 투정일 뿐입니다. 이 골목에서 생선구이집 대장은 전주집이랑 호남집이잖아요. 사실 매스컴으로 공용화된 집들을 어떻게 이겨요? 못 이깁니다. 그런데 그 두 집 다 먹어본 제가 말씀드리는데요. 전주집, 호남집 모두 맛있지만 이 집 역시 못지않게 생선구이 맛있습니다. 겉은 바샤작, 속은 김폴폴 촉촉해 부드럽고 쫄깃합니다. 그냥 미쳤습니다. 밥이랑 해서 고등어구이 드셔보세요. 절대 후회 없습니다.
자, 이거는 생태찌개예요.
생태찌개 1인분입니다. 12,000원이고요. 요즘 생태 비싸서 못 팔지 않나요? 생태찌개가 맞나 해서 몇 번을 여쭤봤어요. 물론 실례긴 했지만요. 생태찌개를 12,000원에 먹을 수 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았어요. 동태도 아니고 생태를, 와. 국물은 그냥 미쳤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주 3병짜리입니다. 아, 이 집은 국물 좋아하시는 분 가시면 기절하시겠는데요. 칼칼한 맛이 확 치고 올라오는데 진짜 매력적입니다.
아, 진짜 맛있네.
소주 한 잔 안 할 수 없죠. 한 잔 마시고 다시 한 숟갈. 촬영하는 사이에 국물이 더 맛있어졌어요. 1인분이지만 내용물 충실합니다. 반찬 양 보고 완전 실망했었는데 메인은 확실합니다. 양 좋습니다. 두부도 큼지막하고요. 생태 도토막에 고니도 호두만하고 <laughs> 무도 들어있고요. 거기다 콩나물까지 한 그릇 그득합니다. 국물 푹 배인 두부도 먹고 쫄깃한 고니도 먹고 이제 생태도 먹어봐야죠. 생태살이 얼마나 부드러운지 입에 넣자마자 사라집니다. 생태 맞네요. <laughs> 동태랑은 완전히 달라요. 맛있어요. 맛있네요. 오랜만에 생태찌개 맛집입니다. 아, 진짜 잘해요. 얼마 전에 명동 생대구탕이랑 겨뤄도 절대 지지 않을 맛입니다. 그러니까 푹 끓여서 먹으니까 마지막엔 미쳐버리겠더라고요. 연지 얼큰한 동태국집이랑 비슷한데 또 다릅니다. 칼칼함이 조금 더 강합니다. 혀를 찌르고 식도까지 찌릅니다. 그런데 속은 아주 편안했습니다. 매력적이에요. 이 집 밥 맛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국물에 폭 적셔서 드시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잘하네요, 이 집. 생태찌개, 고등어구이도요. 손맛 좋습니다. 종로 5가 신진시장 가시면 유명한 맛집들도 좋지만 이런 숨은 로컬 맛집도 좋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도요.